메인 화면에서 슬슬 느낌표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. 그 스테이지도 눈앞까지 왔다고? Oh my god. 연기! 지금 당장 연기를 하시오! <laughs> 그렇다! 이번에는 연기 녀석들을 상대하는 것이었다. 녀석의 연기는 쌓이면은 굉장히 좀 많이 아파진다. <laughs> 물론 방금 말했던 연기는 진짜 내 심정이다. <laughs> 아, 기울어진 저울. 아, 생각폭리 가속. 아, 연기 나왔다고 또 신나게 바로 뛰어나왔네. <laughs> 아, 늙은 소년 공방. 찢어지는 비명. 오늘 책장 이거 좀 클래스 있는데? 그래 요 정도는 돼줘야 이제 내가 게임 좀 하지. 자, 바로 시작해서 아, 제작치! 하지만 여기는 에일린. 이 녀석은 연기의 대가다. 와, 진짜 피했네? <laughs> 이 대가님 <laughs> 대단합니다. 야, 그리고 그쪽.
안녕하세요.
나 불순물이라고! 아, 장전! 연기가 지금 9기 때문에 주사위 값이 플러스 1 됐다. 그래도 스치기만 해도 사망이지만. 아, 인형방패. 갈고진 무기. 그래도 괜찮네. 아, 붉은 손톱. 벗이요. 대상을 흐트러짐 상태로 만든? 역시 라오루의 세상 <laughs> 아직도 넓구나. 밀어버려. 뚝갑해버려. 뚝갑해버려. 드로우 한장 해버리고 흐트러짐. <laughs> 아, 아름다운 소리를 들어봐. 숫질. 아, 합에서 승리해야 된다고요? 합에서 승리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행복의 파편. 아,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엔젤이 두 개 다 뽑는 수밖에 없다. 아, 무의미한 절망. <laughs> 그래죠! <laughs> 무의미한 절망! 이런 거 의미가 없어. 희망은 내가 직접 뽑는 거야. 바로 괴조! <laughs> 7? 11. 뜨겠냐? <laughs> 뜨겠냐 과연! 개 같은 것! 아! 자유의 계약. 넌 이거나 먹어라 그래. <laughs> 라르고! 공명을 발동했을 때 들어오야. 아이 젠장 씨 무슨 그리고 라르고! 아, 낙인 나쁘진 않은데. 공방대가 3코스트? 센치쿤 이번에는 캐리해주는 센치쿤인가요? 아, 하이킥이. 아, 나 신이 나셨나 갑자기? <laughs> 혈청 W! 아, 30 꽂아버리기! 일로와 이 자식아! 바로 도저가 투어! Let's go! 느려!
아야야야야. 얘네 거지 같은 거야. 살아남았다고. 죽어라. 아, 좀 죽어주세요 제발. 증오의 빛. 생각톱니 예지. 아, 근데 무슨 연기를 얻어요. <laughs> 일반 공격 때리면은 바로 한 방에 커트를 낼 수 있으니까. 우리 모두 가보자. 부당한 계약 공격. 그래도 뭐 가자 3장 정도 뽑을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. 문제는 공격을 못한다. 애기 다 막혔네 이런. <laughs> 얘기! 얘라 이 자식아 이런 씨 그지 같은 로아 이 자식아 바로 피! 아, 이게 안 죽었다고? 절묘한 순간. 아르카나비트 진작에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상당히 좀 애매하구만. 어? 애매해. <laughs> 거룩하시도다. 강격. 이게 불순물급 책장이야. 그러니까 아무튼 이겨야 된다고. 진짜 들어갔어 이 자식아. <laughs> 그렇지. 그래도 안 흐트러진 게 어디야. 그래. 다행이야. 마무리. 예. 좋아 좋아. 결정. 행복을 위하여. 슬슬 우리 쪽 머릿수가 많아지는데 이런 걸로 일반 공격 때려주면 아주 좋아하겠지. <laughs> 주저앉기. 이 책장의 공격이 전부 적중하면 다음하게 모든 사수의 흐트러짐 대상이 취약으로 변경됨. 야, 이거 설마 우리가 변경되냐? 한번 쳐봐. 어떻게 되냐? <laughs> 아! <laughs> 와! 헐? 당신이 필요합니다. 대상을 흩어짐 상태로 만든 원거리 버전! 아! 들어가 있어 이 자식아! 컷 내버려! 됐어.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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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그렇게 해서 시작되었습니다. 한 가지 좀 걱정되는 상황이 있다면은 이거 다음 무대가 없어. <laughs> 이거 1무대 접대야. 이거 젠장. <laughs> 헐? 자색검! 0 곱하기 2는 0이다. 헐? 맞바꾸기. 헐? 아! 불식성님도 많이 참가하시는 것 같아요. 헐? 내려찍기. <laughs> 이길 수 있겠지? 아, 16 진짜. 그래도 최대값도 아니다. 그래. 그래. <laughs> 다. 아! 제발 좀! 도시 나갔습니까 지금? 아니, 7 연속 두어 번 진짜 럭키 세븐 진짜. 아, 나도 럭키 세븐? 응? 아니야. 응. 헐? 도끼서린 줄기. 헐? 코뿔소 돌진. 야, 이거면은 깊은 숲결 바로 이긴다. 근데 문제는 못 갖고 온다. 헐? 노을빛검. 헐? 그런데 이 타이밍에 ego를? 에?
아니요, 뚱인데요?
자, 허약 먹으시고요. 들어가. 제발. 오케이. 17. 나이스. 롤랑 수고했어. 이제 롤랑 들어가 봐. 그래. 헐? 영원한 갈증. 롤랑 살 수 있냐 이러면은? 그래도 무리 아니냐? 헐? 아, 해금 2. 헐? 아르카나 슬레이브. 야, 근데 광역기가 연속 두 번 나오네? <laughs> 진짜 도서관님께서 롤랑을 살리라는 그 신의 계신가? 가자! 아르카나 슬레이브! 아이, 고마워 최대가!
야, 이 말 되냐 이게. <laughs> 너의 마지막 불꽃을 태워보거라, 아나스타시아. 헐? 포기할까? <laughs> 헐, 밀어내기. 바로 3주 사이 꺼져. <laughs> 그리고 이걸 이렇게 갖고 와야겠네. 자, 아, 이거 맞아야 되는 한들을 최대 같으면 죽네. 이거 뽑지 말고 그냥 3장 뽑을 거 그냥. 일단 쓰레기 카드 뽑지 말고. <laughs> 이거 다시 못 넣냐 이거? 아, 이거 환불 좀요. 세상 멍청하다 진짜 세상에. 아니 이길 수 있는 거를 말아먹냐. 아유 진짜. 에라이 자식아 제발요. 아유 진짜. 아유 진짜. 아유 아유 이게 안 틀어졌어. 와! 감사합니다. 따고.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 책다 들어오고 했기 때문에 일단 그냥 두 장 뽑을 수 있음. 자, 잠깐만 일단 맛있는 거는 나중에 먹고. <laughs> 헐? 아, 야. 야, 뽑으랬지.
어이가 없네.
<laughs> 헐? 허기, 위협! 깊은 숨결만 없으면은 애들이 다 패버릴 수 있어.
예래 예래.
엔젤 지켜보고 있어. <laughs> 내가 <laughs> 이런 개 쓰레기 찾아 뽑을 바에는 차라리 얘가 뽑고 만다 그냥. <laughs> 뭐냐? 피의 갈망! 나의 마지막 불꽃을 봐줘! 롤랑콘 23차! 빠세! 일로와! 어딜 까불면서 오냐! <laughs> 빠세! 호이 광란! 미쳐 날뛰는구나 아나스타시아! 빠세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끝이다.